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이 아침의 시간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이 하루를 출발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이 시대를 다시 한번 말씀과 성령, 기도를 통해서 잘 분별하게 하여 주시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침 없이 주님께서 이끄시는 그 선한 역사를 향해 묵묵히 걸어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상황을 탓하기보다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에서 최선을 다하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가 이 시대 가운데 떠밀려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주님의 뜻을 잘 붙잡고 묵묵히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하나님의 길, 하나님 나라의 선한 역사를 향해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clears throat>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디옥 교회의 예언자들과 교사들이 있었는데 그들은 바나바와 니게르라고 하는 시므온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과 더불어 어릴 때부터 함께 자란 마나엔과 사울이다. 그들이 주님께 예배하며 금식하고 있을 때에 성령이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나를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워라. 내가 그들에게 맡기려 하는 일이 있다. 그래서 그들은 금식하고 기도한 뒤에 두 사람에게 안수를 하여 떠나 보냈다. 바나바와 사울은 성령이 가라고 보내심으로 실루기아로 내려가서 거기에서 배를 타고 키프로스로 건너갔다. 그들은 살라미에 이르러서 유대 사람의 여러 회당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였다. 그들은 요한도 또한 조수로 데리고 있었다. 그들은 온 섬을 가로질러 바보에 이르렀다. 거기서 그들은 어떤 마술사를 만났는데 그는 거짓 예언자였으며 바예수라고 하는 유대인이었다.
그는 총독 서기오 바울을 늘 곁에서 모시는 사람이었다. 이 총독은 총명한 사람이어서 바나바와 사울을 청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였다. 그런데 이름을 엘루마라고 번역해서 부르기도 하는 그 마술사가 그들을 방해하여 총독으로 하여금 믿지 못하게 하려고 애를 썼다. 그래서 바울이라고도 하는 사울이 성령으로 충만하여 마술사를 노려보고 말하였다. 너 속임수와 악행으로 가득 찬 악마의 자식아, 모든 정의의 원수야. 너는 주님의 바른 길을 굽게 하는 짓을 그치지 못하겠느냐. 보아라, 이제 주님의 손이 너를 내리칠 것이니 눈이 멀어서 얼마 동안 햇빛을 보지 못할 것이다. 그러자 곧 안개와 어둠이 그를 내리 덮어서 그는 앞을 더듬으면서 손을 잡아 자기를 이끌어줄 사람을 찾았다. 총독은 그 일어난 일을 보고 주님을 믿게 되었고 주님의 교훈에 깊은 감명을 받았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이제 안디옥 교회가 성령의 지시를 따라서 바나바와 사울을 이방 땅에 사도로 파송하는 말씀입니다. 바울의 선교 여행은 지금까지 복음의 사역이 예루살렘 중심에 있던 것이 이제 이방 땅으로 모든 열방으로 그 퍼지게 되는 분기점이 됩니다. 특히 안디옥 교회는 신생교회였습니다. 그리고 그때 처음 그 안디옥 교회에 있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라는 그 첫 그 이 불리게 되는 그 역사적 사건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교회 안에는요, 선지자들과 많은 교사들 그리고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서 그 안디옥 교회를 구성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제 하나님의 그 성령에 사로잡혀서 금식하고 기도하면서 성령이 충만해지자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는데 바로 바울과 바나바를 그 열방을 향해 보내라는 사명을 듣게 됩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그 안디옥 교회에 있으면서, 수리아 안디옥이죠. 그 안디옥 교회에 있으면서 그 교회가 굉장히 부흥을 했습니다. 우리 같으면 어떻습니까? 좋은 교사, 좋은 목회자가 있으면 붙들려고 하잖아요. 근데 안디옥 교회는 그들을 과감하게 파송합니다.
그래서 바울과 바나바는요, 그 오르테스 강 하구에 있는 안디옥 항구에서 배를 타고 실루기아로 내려가서 실루기아에서 우리가 말하는 여기 키프로스, 즉 옛 번역에는요, 구브로입니다. 구브로. 자, 그 섬에 이르게 됩니다. 그렇다면 바울과 바나바는 왜 해필 그 구브로에 이르렀을까요? 그것은 바로 바나바의 고향이기도 한 것입니다. 그들은 고향에 가서 제일 먼저 선교 여행을 시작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건너편에 있는 섬 바보섬에 이르러서 거기에 총독, 거기에 총독부가 있었습니다. 서기오라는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자, 그곳에서 이렇게 복음을 전할 때 무슨 일이 있었냐면, 총독이니까 굉장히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이죠. 그리고 그 옆에 바예수라는, 또 성경에 보니까 엘루마라고 번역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요즘 말로 하면 박수입니다. 박수. 그러니까 무당인 거예요. 무당. 마법사. 또 무당을 말하는 일입니다. 그 사람을 가까이 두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시대에 어떠냐면 이렇게 박수 무당 같은 사람들을 그 위치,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들은 그 신접하는, 신을 접속해서 그 자신의 미래를 어떻게 펼칠지를 그렇게 생각하고 조언을 얻는 제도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은 점성가니까 그 천체를 예측하면서 기후나 또 그 당시에 바람이 어디로 불 것인지 또 비가 올 것인지 이런 것들을 그 예측하는 사람들을 두었던 겁니다. 자, 그 사람들이 옆에 있었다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바울과 바나바는 그 총독 서교를 만나, 서교를 만나서 열심히 복음을 전하는데 이 바예수라는 박수무당이라는 사람이 자기가 여태까지 쌓았던 그 이, 나름대로 마술과 신령한 것을 통해서 그 신임을 얻었는데 바울과 바나바가 나타나면서 자기의 위치가 자리가 위협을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끊임없이 어떻게 하냐면 바울과 바나바가 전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방해합니다. 얼마나 바울과 바나바가 열이 받았으면 오늘 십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 속임수와 악행으로 가득 찬 악마의 자식아, 모든 정의의 원수야. 너는 주님의 바른 길을 굽게 하는 그 짓을 그치지 못하겠네. 그러니까 굉장히 지속적으로 옆에서 자신이 하는 이 그리스도의 복음마다 계속해서 방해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이제 사도 바울의 그 사역을 방해하자 그를 향해서 이렇게 저주의 말을 퍼부었어요. 그러자 눈이 어두워졌고요. 그리고 햇빛을 보지 못하니까 더듬어서 자기를 인도해 줄 수 있는 사람을 찾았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곁에는 이 선교 여행에는 그 요한이라는 그 요한 마가라는 그 사람이 있었는데 조수로 따라붙게 되었죠. 그런데 그 사람이 이 선교 여행을 다니면서 이 상황이 너무 어려우니까 지금 같으면야 뭐 교통편이라도 잘 돼 있죠. 근데 가는 선교지마다 너무 어려우니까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버리게 됩니다. 자, 이런 과정 속에서 그들의 선교 여행이 짧은 얘기였지만 굉장히 어려운 과정 속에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과 바나바는 이제 버가라는 곳을 떠나서 비시디아 안독으로, 안디옥으로 갑니다. 거기는 저 북쪽에 있고 더 내륙에 있는 곳입니다. 자, 그곳에 가서 여러 도시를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는데 잘 보십시오. 어디를 제일 먼저 갔냐면 회당을 찾아갔습니다. 안식일의 관습대로 회당에 모여 있으면 그곳에 가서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알고 있는 사람들에게 먼저 찾아가서 복음을 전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정, 선교 정책을 보면 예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도 성령이 충만해져서요, 광야의 사십 일의 기도 여정을 마친 후에 안식일이 됐을 때 제일 먼저 가셨던 곳은 회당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아예 그리스도의 복음이나 하나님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들에게 접근하지 않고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 있으나 잘못 알고 있는 사람들에게 찾아가서 제일 먼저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설교, 그들의 이 논, 논지죠. 그들의 논지와 설교는요, 간단했습니다. 구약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구원. 그래서 다윗, 그리고 그 다윗 왕조, 그리고 열 왕들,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마침내 다윗의 후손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결국 메시아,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마침내 완성을 향해 나가고 있다는 그, 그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이제 하나님 나라를 마침내 완성해 가기 위해 이 땅에 보여주신 완전한 하나님 나라의 시작점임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회당에 모여있던 사람들은 이 바나바와 사울의 설교를 통해서 큰 영향을 받고요. 계속해서 이 복음을 가르쳐 달라고 청하기까지 합니다. 그래서 사십삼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회당의 모임이 끝난 후에 유대인과 유대교에 입교한 경건한 사람들이 많이 바울과 바나바를 따르며 두 사도와 더불어 말하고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고 권하니라. 뭡니까? 처음에는 바울과 바나바가 펼쳐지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의 그 복음을 통해서 사람들이 많은 은혜를 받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들이 계속해서 이 복음을 전하면서 떠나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에게 가서 궁금한 것이 있으면 물어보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끊임없이 설명하고 질문을 받고 질문을 하면 대답하면 그 과정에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배우게 됐습니다. 그렇게 이렇게 좋은 일만 있었으면 다행인데, 근데 어떻습니까? 회당에 이렇게 신선한 바람이 불자 그 회당의 지도자들은 가만히 있지 못하죠. 왜요? 자신들이 위치가 권위가 떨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진정한 권위는요, 모르는 거에 대해서는 모른다고 하고 배우려는 자세 속에서 오히려 권위가 나옵니다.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하면서 보실 겁니다. 배우려는 자세요. 무엇을 하든지 어떻게든지 경청하려는 사람들을 볼 때마다 여러분 어떻게 해요? 아, 나도 저분처럼 신앙생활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겁니다. 배우고 경청하려는 자세가 진정한 권위입니다. 자, 이렇게 배우려고 했으면 좋았지만 어떻습니까? 나름대로 자기가 알고 있는 지혜, 자신 나름대로 자기가 채워놨던 그 지식의 그 아성을 사람들은 부수려고 하지 않습니다. 않, 않습니다. 그래서 바울과 바나바가 전하는 복음의 증거, 복음의 역사를 비방하고 격렬히 반대합니다. 얼마나 그들을 반대했으면 사십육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담대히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말씀을 마땅히 먼저 너희에게 전할 것이로되 너희가 그것을 버리고 영생 얻기에 합당하지 않은 자로 자처하기로 우리가 이방인에게로 향하노라. 그리고서 발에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발에 먼지를 다 털어버리고 그곳을 떠납니다.
오히려 이방인들은 복음을 받아들이고요, 복음의 참된 뜻을 따라서 평화와 일치의 공동체를 이루어 가는데, 유대 공동체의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들은 복음을 거부하며 복음을 반대하며 비방하고 그들을 내어 쫓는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질문을 해야 합니다. 왜 이들은 바예수나 회당의 지도자들은 계속해서 복음을 거부했을까? 그들이 바나바와 바울을 거부하는 데는 나름대로 명분이 있었습니다. 다 하나님을 위한다는 거였고 우리가 회당을 지킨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그들이 말하는 하나님을 지킨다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수호하고 회당을 지킨다는 그것이 결국 뭐였어요? 자기 욕심, 자기 권위, 자기가 만들어온 지식의 아성을 부수기 싫다는 거였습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성령과 금식 기도를 통해 추구하는 바가 무엇인지를 잘 알아야 합니다. 성령 금식 기도하는 거 너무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 목적이 내 지식을 강화할 수 있다는 위험성이 있다는 것도 알아야 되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잘 분별력을 가져서 하나님 앞에서는 늘 겸손하면서 언제든지 내가 말씀을 새롭게 볼 수 있는 눈과 귀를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깨달음은 제일 중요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깨달음이 굳어지면 그것은 문제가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았다면 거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더 깊은 세계로, 사도 바울의 표현대로 말하면 더 믿음의 장성한 대로 그, 그 더 큰 믿음을 향해 나아가도록 우리가 끊임없이 내가 딱딱해진 지식이 있다면 깨부수고, 내 안에 가득 찬 내 욕망과 내가 스스로 쌓은 담이 있다면 그것들을 부숴내서 바로 하나님께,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이 이끄는 것에 더 깊은 세계로 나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교회가 힘을 잃었다라고 말합니다. 왜 잃었을까요? 건물이 없어서일까요? 프로그램이 없어서일까요? 아닙니다. 교회가 힘을 잃었다는 얘기는 그 안에 교회를 이루고 있는 성도들의 분별력과 경건함과 오히려 말씀을 통해 살아가는 신실한 믿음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영향력을 잃어버린 겁니다.
불의를 용납하고 이것쯤은 괜찮겠지, 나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니까 나쯤이야 괜찮겠지라는 이 안일한 생각. 그러면서 그들만의 리그로, 그들만의 평화로, 그들만의 하나님 나라를 자처하면서 다른 사람들과 벽을 쌓고 차별을 두니까 교회가 힘을 잃어버린 겁니다. 오늘날 우리가 회복해야 할 것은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이 아니라 공중권세 잡은 어둠의 영이라는 것을 알고 주님의 몸된 교회로서 진리를 향해 바르게 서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이 삶과 오늘 이 시간들을 통해서 기도와 금식, 금식은 단순히 육을 식사를 안 하는 게 아닙니다. 나로 하여금 잘못되게 이끌어가는 그 악습들을 끊어내고 말씀을 깊이 연구하면서 우리 안에 있는 나의 욕망, 또 내가 절대화시켰던 여러 가지 지식들, 그런 것들을 다 해체하고 성령님의 음성과 말씀 연구를 통해 깨달은 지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끌으시는 하나님 나라의 진리의 세계, 일치와 회복과 또 평화의 공동체를 향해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구원의 하나님, 하나님은 성령을 통해 안디옥 교회를 그리스도의 중심의 공동체로 세우시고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서 바나바와 바울을 이방 땅의 복음의 전도자로 세워주셨습니다. 하지만 그 복음을 듣고 깨우친 사람도 있지만 선민이라고 자처하는 이들은 그 바울과 바나바의 사역을 방해하며 하나님 나라로부터 멀어진 삶을 살았습니다. 주님, 이러한 어리석음을 보았사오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사람의 생각과 지혜를 절대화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오히려 배울수록 겸손해지고 더 경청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 안에 더 거룩하고 더 지혜로운 영을 창조하여 주셔서 우리가 이 시대를 잘 분별하며 성령님께서 이끄시는 세밀한 음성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와 진리를 향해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가 각자의 자리는 다를지 모르지만 그것에서 복음의 증인되어서 세상의 편견과 차별을 뛰어넘어 화해와 일치, 평등과 섬김의 삶을 살아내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들, 성령 안에 깨어있는 진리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